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버의 낙화이수입니다. 1070회 반자동 로또 전문 종합방송 2차 마감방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에서 이미 반자동된 내용을 45게임 방송을 드렸고요. 이제 2차, 3차는 총 60게임과 아울러 반자동 용지에서 출연되는 자동 당번 패턴들을 가지고 설명도 드리고 아울러 당번 가능한 순도 99.9%의 반자동에서 나온 그런 패턴에 의한 당번 가능성 있는 번호들을 아울러 공개 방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는 방송 드렸다시피 45게임 했고요. 2차는 총 30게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3차도 했고요. 3차는 총 30게임 해서 2차, 3차에서 총 60게임을 추가로 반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1차부터 다시 반자된 용지를 가지고 그 당번 패턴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면 이제 이게 25, 38을 했고요. 이 용지에는 그 19, 20번이라는 연번이 있습니다. 연번 출연이 됐고요. 이런 연번들에서 당번이 그동안 잘 출연이 됐기 때문에 항상 반자동에서 나타나는 연번은 관심을 가지고 그 번호들에 대해서 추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이제 별도 표시하는데 37, 38 있고요. 36, 37이 있습니다. 이 번호대들은 아마 40번대 출연 구간에 들어있는 다 번호들입니다. 그래서 이 30번대에 들어있는 이 연번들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바로 이제 25, 38 했죠. 여기 보면 37, 38, 39, 3연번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강력한 30번대 후반의 출연 구간이고요. 여기서 제가 그래서 38번을 추천수로 지목을 한 겁니다. 예, 이 용지는 바로 이제 5번, 6번 있고요. 그 다음에 38, 39가 연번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5번, 6번에 대한 대해서 6번, 단번대 6번을 추천을 드리고요. 또한 여기 13번이 중복, 대각선으로 중복돼 있죠. 이 번호도 10번대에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한번 추적해 봐야 할 번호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용지들은 대략 대각 중복수가 13번 있고요. 5번, 6번 연번에서 6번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38, 39 이 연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1차에 했던 건데요. 13, 38이고요. 여기 보면 이제 25, 26, 27, 28. 여기 보면 이것도 20번대에 출연 가능한 구간이고요. 28번은 또한 2월수가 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 이제 또 20번이 이제 대각으로 이중복이 돼 있습니다. 이런 대각의 이중복들이 기존에 보면 당번 출연이 잘 되었고요. 혹시 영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20번 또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요것도 바로 13, 38이고요. 반자는 여기에도 보면 38, 39. 이게 38번을 지정했는데 39번이 계속 이렇게 이중복 38, 39, 또한 밑에 보면 38, 39죠. 이렇게 이중복으로 계속 출연이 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10번 때 13번을 말씀드렸죠. 13, 14, 15라는 10번대 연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보면 12, 13 있고요. 제일 위쪽에는 13, 14가 있습니다. 그래서 13번이란 번호가 계속 이 10번대 구간에서 중복 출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38, 43. 여기도 바로 이제 그 38, 39가 있고 42, 43이 있습니다. 연번으로. 이게 이런 연번을 제가 말씀드린 것은 바로 연번, 이 반자동에서는 이런 두수 연번에서도 당번이 기존에 많이 출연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38, 39, 또 밑에 38, 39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일 밑에 보면 2번, 3번이 또 연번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1번의 이웃수가 2번이잖아요. 2번의 가능성도 뭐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 용지는 중요한 용지거든요. 38, 43을 했는데요. 여기에 잘 보시면 지금 6번이 3중복으로 되어 있습니다. 6번이 이 6번이 이번에 당번 가능성이 매우 높은 패턴입니다. 6월 달이죠. 그 다음에 또한 6월 6일은 현충일이죠. 바로 6자가 이중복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구독자님들 이걸 보시고 아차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6번을 적극적으로 단번대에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22, 23이 있습니다. 22는 또한 2월수죠. 그래서 앞으로 뒤에 가시면 22번에 대한 또한 출연 가능한 패턴들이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게 보셔서 한 수 정도는 조합에 넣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2번, 3번 연번에서 바로 2번이 이웃수기 때문에 혹시 마음에 드신 분들은 이 번호 중에 가져가셔도 되겠고요. 여기도 보면 38, 39, 38, 39가 바로 이중복으로 되어 있고요. 42, 43. 그래서 40번대를 또한 생각하시는 분들은 두 수 중에 가져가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요것도 제가 이제 10번대 아까 말씀드린 15, 16, 17이 있어요. 그래서 16번 요 용지네. 요 용지에 바로 이제 15, 16, 17, 15, 16, 16, 17 있거든요. 그 10번대에서 16번도 또 유력한 수가 아닐까 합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정리를 했는데 요것은 한번 구독자님께서 참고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를 한 겁니다. 2차는 6번과 37번을 했고요. 이 용지에는 특별하게 패턴보다는 36, 37 연번만 있습니다. 저번에 나왔던 28, 31이 이제 당번 나왔는데 얘들은 짝꿍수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깊이 생각했었으면 이 투수는 그냥 가져갈 수 있는 번호였는데 참 아쉽습니다. 아마 그 저번에 차에 보시면 28번이 포함된 3연번이 있었고요. 또한 31번이 포함된 30, 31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꼼꼼히 잘 보시면 먼저 차에 오수를 뽑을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뽑지 못하고 저 같은 경우는 1번하고 18번하고 22번을 3수를 고정수로 가져갔습니다. 요것도 바로 6, 37 했고요. 여기에 보면 29, 30, 28, 29가 있죠. 29번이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6번, 7번 이중복이고요. 37, 38 연번이 있고요. 29, 30, 28, 29, 29번이 중복되는 이 패턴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또한 이것도 마찬가지로 6번, 37번을 반자를 했는데 바로 6번, 7번, 6번, 7번이 이중복으로 돼 있죠. 아울러 또한 밑에 보면 5번, 6번이 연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6번이 당번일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해서 고정수로 추천을 드린 겁니다. 요것도 6번, 22번이고요.
여기에도 보면 6번, 7번이 또한 이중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20, 21, 22, 20, 21, 22, 그 다음에 21, 22가 있죠. 그래서 22번을 고정수로 또한 추천을 드리고요. 0 끝에서는 20번을 또한 고정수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요것도 이제 관찰해 보시면 바로 여기에 21, 22, 21, 22, 21, 22, 21과 22가 바로 짝을 이루어 삼중복을 이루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이제 하나의 당번 패턴으로 볼 수 있고요. 여기에도 보면 5번, 6번이 있죠. 5번, 6번. 그 다음에 또 38, 39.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6번, 22번입니다. 여기에 보면 6번, 7번, 6번, 7번, 그 다음에 5번, 6번. 그래서 6번이 상당히 지금 패턴상 계속 중복이 되고 있어요. 연번으로요. 그래서 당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제가 앞에서 그 번호 배열을 설명을 드렸고 지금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의 내용을 이제 이런 식으로 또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3차를 한 거고요. 3차는 좀 수를 늘려서 했습니다. 그래서 6번 22, 38도 하고 6번 20, 22, 38도 했습니다. 요것은 6번 22, 38. 여기에 보면 12, 13이 있어서 아까 제가 13번을 고정수로 추천을 드린 거고요. 여기도 보면 6번, 7번이 있죠. 상당히 자주 얘들이 연번으로 중복돼서 출현이 되고 있습니다. 요것은 바로 6번 20, 22, 20, 38입니다. 여기도 5번, 6번. 그 다음이 13번 여기도 대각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20번은 제가 이제 고정수로 반자를 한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면 20, 21, 22. 아까 저 용지에서도 바로 20, 21, 22 3연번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6번 29, 38. 여기도 13번을 중간에 제가 넣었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여기도 바로 3연번 30번 때 그 출현 가능성 있는 구간이죠. 37, 38, 39. 이게 38번을 고정수로 넣은 겁니다. 요것도 6번 29, 38.
여기에 이제 보시면요. 뭐가 있냐면 29, 29, 29하고 38, 38, 38 바로 고정수로 넣고 반자를 했지만 이런 당번 패턴으로 두 수가 지금 3중복짝을 지었습니다. 이것도 바로 당번 패턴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중에서 두 수가 다 당번으로 출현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저는 일단 이 두 수를 고정수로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6번 29, 38이고요. 여기에도 보면 38, 39, 38, 39가 바로 이렇게 연번으로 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반자동 용지와 이제 모두 공개를 됐고요. 최종적으로 제가 이제 순도 99%와 2순위 이 추천 번호에 대한 추천을 대해서 지금 그래서 이 추천수는 1순위를 제가 6번, 22, 29, 38을 이렇게 선정을 했고요. 2순위는 2번, 3, 2번, 13번, 16번, 18번, 20번, 39번, 42번을 이렇게 추천수로 선정을 했습니다. 아까 그때 여기에 추천된 번호들에 대한 그 내용들은 제가 공개방송으로 조금 아까 설명을 드렸지요. 그래서 이 번호별로 상당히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로 제가 이 반자동 용지의 패턴에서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들이 모두 이번 회차 1070회차에 6.5소 당번으로 출연되기를 기도하면서 모든 구독자님들 1070회 좋은 번호를 잘 선정하셔가지고 대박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아울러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배낙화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